그럼 소금의 상징성을 봅니다. 첫째는 적절한 맛을 말합니다. 골로새서 4장 6절. 말의 온도에 적절한 맛을 넣어서 말을 할 때 나도 평생 보약이 되어지고 그분도 평생 보약이 되어져서 평생 그 말을 잊지 않고 살아가요. 그 다음에 영원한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. 민수기 18장 19절. 그 다음에 화목을 말하는 겁니다. 마가복음 9장 50절. 인내와 같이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. 인내, 같이 예배. 출애굽기 30장 35절. 소금의 상징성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. 역대하 13장 5절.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. 그 다음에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. 교회. 상징성은, 소금의 상징성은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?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 없어 내어 버리느니라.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. 누가복음 14장 34절 35절. 소금은 교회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소금은 은혜입니다. 마가복음 9장 50절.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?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.